도성청자를 방문했고요. 여기 한번 볼게요. 금액이 청하매화 투각. 제가 봐도 잘 모르겠고, 이제 도성청자 도요 김영수 대표님 하나하나 좀 찍고 싶은데 여러분, 와, 그냥 가까이서 안 찍을래요. 작품 실례되니까 멀리서만 살짝. 밑에 가격표가 있어 갖고요. 어떤 거는 또 실례되는 것 같아서 위로만 살짝 살짝. 그래서 그림이 다 안 보일 거예요.
세 마리 쪼로로. 근데 이분의 작품이니까 괜찮지, 그죠?
멋있다. 이 도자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1m 정도 될 것 같아요.
그랬나 봐요.
아, 대단하시네.
광상
쓰시면 더 좋아요.
쓰면 좋아, 이런 거.
예. 음식을 담아도 깔끔하게 예뻐요. 이게 청자.
근데 이거 생활자기로서는 가격 그렇게 센 거 아니네. 제가 제일 관심 가는 거는 생활자기. 와, 여기다 음식 담아서 먹으면 예쁘겠다. 오, 요거. 와.